여기가 황토방 마을이라고 하는데 이게 황토방 아닌가요? 그죠?
황토방이다.
나라에서 관광객들 왔을 때 이게 황토방 이용하라고 좀 지어줬나 봐요.
네. 와, 되게 위쪽에 사시는구나.
어.
불러올까요, 어머니?
어?
헉, 우와.
안녕하세요. 혹시 김희숙 어머님 댁 맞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머님. 어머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님.
너무 열중하셔서 못 들으신다.
어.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laughs>
와, 어머니 반갑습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버님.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아이고, 아버님하고 어머님하고 지금 김장하고 계셨던 거예요?
예.
어머, 잠깐만. 저희가 어머니 좀 도와드릴게요.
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어머니.
아니, 아니에요.
응?
다 했어요.
어? 아, 다 벌써 절여놓으셨어.
와,
아유,
예?
어머님, 저희가 해드릴게요, 이따가.
저희가 일단 일단 들어가시죠, 들어가시죠. 이거 이거 다리가 불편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유, 허리까지 이렇게 아파서 본다고. 아유.
아이고 허리까지도 아프세요?
아이고, 불편하시구나. 아, 지팡이, 어머님.
어.
아버님도 네. 몸이 좀 불편하신 것 같고, 우선 너무 추우니까 안에 들어가세요.
네, 네네.
안에 들어가셔서.
아유, 그럼 도와주신다면 장갑도 벗어놔야 돼.
어, 김장을 이렇게. 어, 자, 쭉.
그럼 일거리는 잠시 미뤄두고 집 구경을 좀 해볼까요?